당신의 소득이 얼마고 그런 건 전혀 중요하지 않고 일단 소득이 많아도 많아도 6억 원까지만 해주겠다. 내 어떤 소득을 바탕으로 많은 대출을 이용해서 뭔가 고액 아파트를 좀 들어가려고 하셨던, 계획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엄청 그 부동산 시장을 크게 뒤흔들 대책이 나왔습니다. 아마 다들 이미 충분히 인지하고 계실 거예요. 엄청난 파급 효과가 큰 대책이 나왔기 때문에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이게 이른바 6.27 대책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보통 이제 금융, 세제 이렇게 다발적으로 들어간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금융 위주로 좀 많이 규제가 들어왔습니다. 좀 특이했던 거는 대체로 대책이 발표가 되면은 시행일까지 조금 텀을 두는 게 일반적이에요. 왜냐면은 주택담보대출이나 여러 가지 집과 관련된 부동산과 관련된 대출 제도는 일반 국민들의 삶과 굉장히 밀접하기 때문에 어떤 정책의 발표일과 시행일까지의 텀을 충분히 두는 편인데, 이번에는 아주 특이하게 6월 27일 날 대책을 발표하면서 6월 28일부터 시행하는 굉장히 파격적인 대책이 나왔습니다. 일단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미 다 잘 아시겠지만 생활안전자금이라고 하죠. 이른바 그 전세 반환대출로도 많이 목적으로 쓰시곤 하는데 요거를 최대 1억 원까지만 해줘라. 그리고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아예 금지. 네가 벌어서 네 돈으로 갚아. 이런 내용이죠. 어쨌든 요것도 결국 전세 하지마. 약간 요런 의도가 좀 내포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번 요거는 제가 말씀드릴 건데, 우리가 DSR이라고 해서 그 사람의 어떤 소득 대비해서 원리금 상환 비율을 보죠. 그래서 요거를 예전에는 이게 50년짜리도 있었고 지금도 40년짜리는 있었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갚아야 될 돈을 이거를 30년 동안 갚을래 40년 동안 갚을래에 따라서 나의 월에 내야 되는 돈이 변동이 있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돈이라도 내가 40년에 걸쳐서 갚으면은 30년에 걸쳐서 갚는 것보다 월에 내야 되는 돈은 줄어들 겁니다. 물론 이제 이자는 늘어나겠지만. 그래서 조금 한도가 아쉬우신 분들은 이걸 40년으로 해서 우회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걸 막아버리겠고 다 30년으로 해라. 네. 그래서 조금 주택담보대출을 해줄 때 차주의 건전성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엄격하게 보겠다, 그런 취지의 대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금지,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결국 내가 일종의 집을 매수해서 전세 세입자를 들여서 그 세입자로 하여금 잔금을 내는 이른바 갭투자라고 하죠. 그리고 더해서 신축 분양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잔금 낼 돈은 없어. 그러면은 일종의 후취담보 목적으로 전세 세입자분의 잔금을 받아가지고 그걸로 잔금을 내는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이제 뭐랄까요, 입주 잔금을 내시는 그런 형태의 투자가 많이 횡행했었죠. 근데 그러니까 전세대출 금지라는 게 그러니까 결국 이 전세 들어오신 전세 세입자분들도 다 내 돈이 아니고 요새는 전세대출 워낙 잘 해주다 보니까 실수요 목적이라는 미명하에 다 전세 세입자분들도 대출 받아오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현금으로 전부 다 전세금을 마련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은 사실 이렇게 맞추기 좀 어려워졌죠. 그래서 이것도 좀 굉장히 파급 효과가 있는 규제고, 거기다가 이제 주택담보대출 조금 아쉬우면 신용대출까지 받아가지고 이제 어떤 집을 살려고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우리가 이른바 영끌이라고 하죠. 영혼까지 끌어 모았다라고 해서. 근데 이 신용대출 한도를 보통 연소득의 뭐 한 2배 이내 자율적으로 하라고 했었는데, 요거를 연소득까지만 해줘라, 이렇게 굉장히 엄격한 규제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다른 거 다 모르겠고 제일 중요한 게 결국 이 주담대를 최대 당신의 소득이 얼마고 그런 거 전혀 중요하지 않고 일단 소득이 많아도 많아도 6억 원까지만 해주겠다. 이게 굉장히 파급 효과가 큰 가장 다들 주목하시는 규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주담대 최대 한도를 6억 원까지로 제한하겠다, 이런 규정이 들어왔는데요. 사실 뭐 6억이면 충분하지 않냐, 뭐 대출 도대체 얼마나 받으려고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시는데, 요새 사실 대기업 직장인분들 결혼하시면 부부의 합산소득이 연봉 2억 넘어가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네, 그래서 제가 한 사례를 하나 가정해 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금리 한 4%에 만기 30년 원리금 균등상환 조건이라고 했을 때 부부 합산소득이 2억 원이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전규정에 의하면 이분들이 뭐 2억 정도면 한 12, 13억까지는 대출이 나왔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분들이 뭐 한 내가 40 좀 넘었고 모은 돈도 한 6억 정도 되고 해서 한 19억으로 뭔가 뭐 요새 마포도 많이 올랐죠. 근데 이제 뭐 아현동 쪽에 그 신축 아파트들 좀 들어가 보려고 계획을 했다, 계획하셨을 수 있죠. 근데 최근에 이제 규제가 이 사람의 소득이 충분히 되어도 너무 과한 대출을 해주지 않겠다. 이 조건을 충족해도 대출 6억까지만 해주겠다, 이런 규제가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6억에 기존에 모은 돈 6억 해봤자 이제 한 12억 원밖에 안 되는 겁니다. 한 12억 원이면은 조금 아무래도 내가 보던 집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어떤 그 입지가 조금 아쉽거나 아니면은 연식이 좀 아쉽거나 이런 걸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내가 뭔가 크게 물려받을 자산이 없고 내 소득이 지금 높아서 내 어떤 소득을 바탕으로 많은 대출을 이용해서 뭔가 고액 아파트를 좀 들어가려고 하셨던, 계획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대책의 어떤 그 목적이 이런 분들을 조금 이제 노리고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뭐 6개월 이내 전입 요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주택담보대출 받으면 실제로 이제 우리 차주, 돈 빌린 사람이 들어가서 사는지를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실수요 목적인 분들만 우리가 돈을 빌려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제가 조금 요번 규제에서 눈여겨봤던 거는, 요거는 이제 뭐 보시는 분들마다 견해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좀 특이했던 거는 원래는 이제 비규제 지역은 전부 LTV 80%, 그러니까 우리가 이른바 그 강남 3구와 용산을 제외하고는 LTV 80%가 적용되는데, 이번 어떤 정책에 의하면 수도권과 서울, 그러니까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일괄적으로 다 LTV를 70% 적용하겠다. 그러니까 비규제 지역이었던 곳들은 80%에서 이게 줄어든 거죠. 그러니까 LTV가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 loan to value라고 해서 어떤 거냐면 이게 대출 한도를 정하는 기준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뭐 DSR도 있고 DTI도 있고 LTV도 있는데, LTV는 예를 들어서 이 집이 내가 어떤 담보대출을 받으려는 그 담보에 해당하는 집이 10억짜리예요. 그러면 은행 입장에서는 막말로 이 부동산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경기가 안 좋아서. 그래서 조금 요 마진을 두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LTV 70%라는 얘기는 10억짜리 집이면 한 요 70%를 한도로 해서 7억까지만 빌려줘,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내가 80%여서 8억까지, 물론 이제 내 소득도 뒷받침이 돼야 되겠죠. 8억을 받으려면은. 그래서 이 자산에 대한 어떤 그 한도를 정하는 어떤 비율로 LTV가 70%까지 내려왔는데, 가만 생각해 보면은 이제 대출 금액 자체가 6억 원 한도로 정해졌잖아요. 그러면은 이 6억 원을 LTV 70%인 비율로 나누면 한 8억 5천 뭐 얼마 얼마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총 매매가 8억 5천 이하의 집을 보시려고 했던 분들은 전혀 정책에 아무런 영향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 여러 가지 부동산 어떤 그 정보 어플을 이용해서 한번 계산해 보니까 성북구, 관악구, 강서구, 은평구, 금천구, 강북구, 중랑구, 노원구, 도봉구가 평균 매매가가 8억 5천 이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런 지역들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는 뭐 크게 영향 안 받네? 이렇게 좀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 지역들도 이 지역 안에서는 당연히 이 여기를 훨씬 뛰어넘는 아파트 있습니다. 성북 같은 경우에는 뭐 래미안 센터피스, 그리고 뭐 길음 클라시아 이런 데는 훨씬 비싸죠. 비싸고, 관악구도 좋은 아파트 많고요. 그리고 강서구도 마곡 이런 데는 엄청 비싸죠. 은평도 뭐 진관 뉴타운부터 해서 백련산 이쪽들은 여기를 넘는 가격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고요. 물론 이제 각 단지별로 나는 타격 받아요 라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 지역들의 평균 가격이 대충 이 정도니까 여기를 사시는 실수요자들은 정책의 영향을 최대한 좀 줄여드려야 되겠다라는 정책 설계자의 의도가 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그냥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두 번째로는 전세 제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전세 대출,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부 전세 대출을 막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매수자가 전세라는 이자 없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집을 계속 구매하는 그 투자 행위를 막아서 그 우리나라에 있는 그 특이한 전세제도로 인해서 집값을 계속 이렇게 약간 부양시키는 효과를 조금 방지하겠다. 그리고 이제 제가 어느 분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이제 전세는 어떤 역사적 사명을 다했다라고 정책적인 견해를 밝히시는 그 공직자분도 계셨었고, 그래서 아무튼 이 전세 대출을 이렇게 좀 옥죄는 거에 있어서는 시사한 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전세가 6억이면은 그 6억 현금으로 다 갖고 계시는 분들 많지 않거든요. 요즘은 사실 뭐 실수요 목적이라고 해서 전세 대출 다 엄청 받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6억짜리면은 내 돈 2억에 대출 4억 받아서 신축 전세 들어간 분들 많이 계세요. 많이 계시는데, 그래서 어쨌든 요번 대출로 인해서 전세가 조금 위축될 수 있겠다는 생각도 하세요. 그래서 오히려 뭐 전세가 하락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뭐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올 수도 있겠지만 결국 이런 식으로 이제 체질 개선이 일어나면은 아무래도 반전세나 월세 형태가 많아질 텐데, 그러면 결국 전세 매물이 장기적으로는 감소해서 오히려 전세가가 올라가는 형태가 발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조금 전세 수요가 많은 곳들이 있잖아요. 뭐 래미안 대치팰리스 이런 곳들은 전세금이 뭐 수십억이죠. 그런 데는 그냥 현금으로 다 전세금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오히려 전세 매물이 감소하면서 장기적으로는 전세 가격 자체도 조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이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서도 굉장히 좀 이슈가 있었죠. 특히 재개발 조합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주비 대출 어떻게 되냐, 중도금 대출 어떻게 되냐, 되게 여러 가지로 설왕설래가 많았고, 특히 저는 분양권을 많이 하다 보니까 분양권 관련해서도 문의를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고, 그래서 제가 여러 상담사분들한테도 소개도 많이 시켜드리고 했는데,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어제자로 언론문이 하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중도금 대출은 이 해당 규정 적용하지 않겠다라고 일단 그 정책 발표문에도 들어있습니다. 보시면은 27일 날 정책 발표된 어떤 보도자료를 보면은 주택 구입 목적 주담대 여신한도 제한에 보시면 중도금 대출은 요 규정을 적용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미 분양 받으신 분들 또는 전매하신다고 해도 중도금 대출이 이 한도에 제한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보도자료에 명시를 했기 때문에 정부에서. 근데 이제 다른 문제는 나는 최초 수분양자인데 그럼 나도 잔금 대출 요거 적용받는 거냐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어제 발표된 보도자료에 의하면 6월 27일 전에 이미 모집 공고 다 끝나서 최초 수분양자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전 규정을 적용해 준다라고 어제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분양자는 크게 상관없으실 것 같은데, 문제는 6월 27일 이후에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적용 제외라고 보도자료에 명시를 해놨고요. 근데 이제 6월 27일 이후에 전매 취득하시는 분들 분양권을 전매 제한이 풀려서 전매 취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행 규정을 적용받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내가 이제 중도금이 어차피 그대로 그냥 승계하실 테고, 그리고 이 잔금 시점에 가서는 대출이 6억밖에 안 나온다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시고, 물론 이제 입주가 뭐 1, 2년 이상 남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추후에 부동산 시장이 좀 안정화되면은 규제가 좀 해제되거나 완화되거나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우리가 너무 낙관하기는 어려우니까 일단 대출이 6억까지밖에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금 계획을 꾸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굉장히 주택시장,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또는 어떤 내 집 마련하시려는 분들에게는 대단히 파급력 있는 어떤 대출 규제 강화가 있었고, 이 부분은 꼭 확인하셔서 어떤 세금뿐만 아니라 대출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사실 부동산 투자라는 게 저도 어디서 들은 얘기입니다만은 부동산은 1번이 입지고 2번이 대출이고 3번이 세금이다. 이 세 개만 알면 사실 끝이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대출은 대단히 부동산 투자 또는 부동산 구매에 있어서 중요한 정보니까 꼭 유념하시고 내 상황에 맞는지 확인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랄게요.